아, 이곳은 천안의 태학산 자연휴양림에 와 있습니다. 어, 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모든 것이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아, 이곳은 아, 천안의 태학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아, 휴양림 숲속의 집이고요. 아, 제가 어제 숙소를 찾다가 아, 이 귀한 데를 그 발견해 가지고 어제 예약하고 어제 입금하고 오늘 찾아올 수 있는 행운을 잡았습니다. 아, 사실은 그 갑자기 떠나는 여행이라 아, 모텔에서 잘까도 생각했는데 이렇게 귀한 곳을 어, 찾아올 수 있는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어 가지고 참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아, 준성식이라 금액도 저렴하고요. 아, 모텔 값보다 뭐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아, 칠만 원에 아, 예약을 했고 어, 오늘 찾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아주 모든 게 새롭고 깔끔한 곳입니다. 아, 아, 천안을 찾는 분이라면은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 애기인 것 같아.
어, 얘가 더 애기 같아.
어. 야옹, 야옹아, 일로 와.
더 예쁘게 생겼지?
어. 딱 이 새끼 자, 자세 잡네. 삼태리 마의 입술.
삼태리, 삼태리.
어, 뒷모습이 근사하십니다. 어, 어.
어, 훨씬 낫다, 진짜. 거긴 뭐 볼 게 없었어.
그래. 우리 취향은 여기야.
어, 여기가 아기자기하고 괜찮네.
어. 아, 그래. 좋아, 여기. 이 집이 훨씬 더 유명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집이 왜, 저, 여기가 훨씬 잘 꾸며놨다.
여기는 태학산 입구의 아, 피노 카페입니다. 그 새소리가 오늘 아침에 기분 좋게 들리는데. 좌측은 태학사, 우측은 법왕사입니다.
여기지.
아유, 나리에 거미줄이 거미줄이 엄청 많으네. 뭐 비, 뭘, 뭔, 뭘 글씨를 써놨나? 앞쪽에 글씨 있어? 아, 이것은 태학산 태학사입니다. 수국이 한창이야.
수국이 아주 그냥.
지금 한창 피는 것 같아, 수국이. 응?
추운 건 아주 지켰어요.
이게 아직 습해서 그래. 습해서. 천안 삼태리 마애여래입상입니다. 국가지정문화재 보물 제사백칠 호. 아, 아, 온화한 미소로 내려다보고 계시네요. 아, 근데 여기는 천안이 아니라 천원 삼태 마애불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마애석불의 뒤편입니다. 아, 바위가 한 세 개 정도가 어우러져 가지고 있네요.
아,
왜?
테레비에 스라파 자기 저번에 나무벌레 있잖아.
어, 어, 어,
그거 보여줬잖아. 요 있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 붙어 있잖아.
어디?
나무벌레 같은데 거기도 있어?
아, 여기 이게 오래 오래 많다니까.
또 거기도 있어?
요
그건 쪼바린 놈이야. 이제 큰 놈이야.
대벌레, 대벌, 대벌레라 그래, 대벌레.
요 봐봐.
어디?
봐봐. 큰 놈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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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상 표지판에 대벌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대벌레가 올해 많대. 하, 능선에 올라오니 아, 시원한 바람이 아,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하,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돌아서 온 거야. 그 절, 절을 끼고 도느냐고, 그지? 아, 엄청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곳에 서 있습니다. 후,
아이, 좋아요.
후,
한 아침 공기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맡아보는 아침 공기네.
그러네. <laughs>
산에.
아, 구름 사이에 숨어있던 아, 태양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정상이 영 점 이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나뭇가지가 파르르 떨고 있네요.
아, 여기 서 있어도 시원해.
아, 시원하시죠? 아, 등로에 노란 원추리가 하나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원추리가 노랗지. 아, 원추리에 아주 진딧물들이 워낙 많이 붙어가지고 가까이 보기가 징그러울 정도입니다. 아, 이곳은 나무 계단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등로가 거의 나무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팔각정에 도달했습니다. 아, 예, 숨었던 해가 나와가지고 햇살을 받으니까 머리에서 아, 열이 좀 오르고 있습니다. 태학산 정상입니다. 해발 사백오십오 미터네요.
여섯 시 십 분 그 태학산 자연 휴양림을 출발해 가지고 아, 이저, 이곳 태학산 정상에 도달한 시간은 지금 몇 시예요? 어? 일곱 시 이십일 분? 일곱 시 이십삼 분입니다. 아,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올라왔네요. 여기는 태학산 정상의 팔각정입니다. 와우. 후. 아, 아, 이 천안에서는 생각보다 높은 산인 듯 싶습니다. 아, 동서남북으로 시야가 아주 근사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 구름 속에서 태양이 나올 듯 말 듯 그러고 있습니다. 예, 아주 시야는 상당히 좋습니다. 요 바로 아래 보이는 것이 아, 천안의 무슨 산업단지인 듯 싶습니다. 아, 구름 사이에서 아, 태양빛이 내리고 있습니다. 빛내림입니다. 아, 나름 근사합니다. 아, 아, 산단을 비춰주고 있네요. 차, 찰베이가 지금 어, 마스크를 이마에 써가지고 코미디언이 됐습니다. <laughs> 간호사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또 어? 간호사입니까? 아니면 코미디언입니까?
코미디언이에요.
코미디언입니까? 아, 그러시네요. 아주 오늘 얼굴 화색이 좋습니다. 아침에. 아, 좌측은 아까 절을 통해서 왔던 길이고 우측은 바로 휴양림으로 떨어지는 길인 듯 싶습니다. 아, 좌측으로 올라왔으니까 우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찢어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나무가 쓰러진 거를 관리인들이 아직 모르는 거야. 아, 절에서 올라와 가지고 저희는 우측으로 가가, 갔더니 아, 산봉우리를 하나 더 넘어 가지고 정상으로 갔는데, 아, 여기서 좌측으로 올라가면은 바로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하고 연결됩니다. 한 삼십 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결국 하산도 태학사로 하고 있습니다. 사마귀,
아, 저는 참.
까마귀가 울고 있네.